안녕하세요. 맛있는글씨 글맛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한자에 이름을 붙일 때 원칙이 두 가지가 있답니다. 하나는 대표훈이라고 여러 뜻을 가진 한자라도 이름을 지을 때에는 대표적 의미 하나만 골라서 이름을 붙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갈지라는 글자는 간다는 뜻 외에 뭐뭐의라는 뜻으로 훨씬 더 많이 쓰여도 대표훈이 가다이기 때문에 갈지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원칙은 대표훈은 순한글로 짓는다는 겁니다. 즉 한자를 풀이하는 데 있어서 한자로 해석을 달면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격이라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계집녀라는 글자를 여자여라고 부르면 여자라는 단어가 한자이기 때문에 다시 그 한자를 풀이해야 하는 모순에 빠져들기 때문입니다. 참 어려운 원칙을 세워놔서 우리는 두 가지 문제를 경험하고 있죠. 한자를 배워도 뜻을 하나로 배웠기 때문에 사회에 나와서 만나는 한자는 그런 뜻이 없어서 황당하고 어려워 배울 필요가 있나까지 생각하게 됩니다. 또 다른 문제는 대표훈을 정하던 그 당시에 그 풀이에 대한 사회적 해석의 변화입니다. 계집이란 단어가 예전에는 집에 계신 분이라는 뜻이었다가 지금은 여성을 비하하는 말로 취급받으니 여자를 계속 계집녀라고 부르기가 힘들어진 겁니다. 최근엔 여자여, 여인여로 부르기도 하지만 한국 어문회의 입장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오늘 다뤄볼 글자는 배입니다. 배라는 순 우리말의 대표 훈으로 자리잡아 오늘 소개해드릴 글자는 모두 배예요. 배 주, 배 선, 배 정, 배 박, 배 함 모두 배배배배배. 그래서 서두에 미리 대표 훈과 순우리말 풀이에 대해 말씀드린 건데요. 이 부분 미리 아시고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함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먼저 가장 원초적인 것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나무로 만든 사다리 모양 같죠? 네, 이렇게 만들어서 물 위에 띄우는 거예요. 이렇게 생겼다가 또 이런 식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배를 뜻하는 주라는 글자가 되었답니다. 배주도 어미모의 필순처럼 우리나라와 일본은 제가 지금 쓴 방법대로 이렇고요. 중화권의 나라는 필순이 다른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점을 먼저 이렇게 두 개를 찍고 마지막 가로 획을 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점도 점이 아니라 세로 획이에요. 필순을 중요하게 생각하신다면 정식으로 써주길 권유드립니다. 전 필순은 따르더라도 둘 다 모두 점으로 찍겠습니다.
언뜻 봐선 모르셨겠지만 예전 갑골문과 연결해서 이해하시면 외우시는데 도움이 된답니다. 지금 배주라는 글자는 실생활에 거의 쓰이지 않고요. 조각배를 편주라고 시인이나 작가들이 쓰고 있고 노아의 방주에 쓰인 것처럼 위에서 봤을 때 네모난 배를 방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배주는 배를 뜻하는 한자의 부수로 사용되어서 이게 들어간 건 모두 배와 관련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만약 이 이름을 다시 붙인다면 뗏목주라고 부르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네요. 이제 그 다음 글자 보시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아까 나온 배를 그리고요. 여기에 사람을 올려볼게요. 이렇게요. 이 그림은 나중에 이렇게 변하면서 배에 여러 사람이 탄 모습을 뜻합니다. 아까 뗏목보다는 조금 큰 배가 됩니다. 이게 바로 배선이라고 부르는 글자입니다. 지금은 일반적으로 사람이 타고 이동하는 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의 우두머리, 선장, 고기 잡는 어선 이런 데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박이라는 단어에도 쓰는데 박은 이따가 다시 소개해 드릴게요. 배선은 이 이름 그대로 불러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제 그 다음 글자는 이렇게 생겼어요. 나중에 생긴 글자라 갑골문이나 금문은 없지만 이렇게 나타납니다. 왼쪽엔 뗏목 주가 있고요. 오른쪽엔 조정을 뜻하는 나라 뜰 정이 있습니다. 당시 정부 조직 관서를 뜻하는 글자였습니다. 이게 물 위에 떠서 배가 되는데 이 글자도 또 다른 이름의 배정이 되었습니다. 이건 작고 긴 배를 뜻해요. 설문해자에서는 소주야, 작은 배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요. 증운이란 책에서는 선소이장, 즉 배가 작은데 길다라고 설명합니다. 이로 미루어 보아 배 중에서 상대적으로 작지만 길어서 빠르게 갈 수 있는 배가 되겠군요. 그래서 그런지 이 글자는 고속정, 잠수정에 쓰이고 있네요. 이 글자 이름을 다시 짓는다면 빠른 배 정으로 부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어서 다음 글자를 보시겠습니다. 배주 옆에 흰 백이 있습니다. 제가 그림처럼 그리지 않은 건 최근에 만든 글자이기 때문인데요. 이건 흰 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랄까 타이타닉처럼 큰 배일 수도 있고 흰 돛을 단 멋진 범선일 수도 있습니다. 이건 해외를 오가는 큰 배로 박이라고 부르는 글자입니다. 아까 나온 선과 합쳐져 선박이라고 쓰는 말이죠. 주로 큰 바다를 건너는 배로 무역할 때 쓰는 배인데 그 의미가 남아있는 말이 바로 박래품이라는 단어예요. 박을 통해서 들어온 물건이다 라고 해서 다른 나라에서 온 귀한 물건이라는 뜻이었습니다.
바다 건너에서 들어온 물건으로 돈을 많이 벌었죠. 그래서 대박이라고도 했습니다. 국어사전에서도 큰 물건이나 이득을 비유하는 말을 대박이라고 하고 배박을 쓰고 있습니다. 배박은 큰 바다 건널 박이라고 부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어서 이런 글자도 있습니다. 이 글자도 아주 옛날엔 없던 글자랍니다. 배 주 옆에 감독한다라는 볼감이 붙었어요. 무언가 거대한 것이 눈앞에 딱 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 보일 정도로 큰 뜻이에요. 문헌에서도 아주 큰 배, 주로 전쟁에서 쓰는 배를 뜻했기에 지금도 군사용 큰 배를 뜻합니다. 배함이라고 하는데 바로 항공모함, 군함, 구축함, 순양함 이렇게 군사용으로 전함을 뜻하는 말이에요. 싸울 때 깃발을 달고 앞장을 섰기에 플래그십이라고 하고요. 기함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플래그십 스토어를 기함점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배함은 앞장설 배함으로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섯 가지 배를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작은 뗏목에서 출발한 배 주는 원초적 개념으로 작은 배를 뜻하고 편주, 방주에 씁니다. 여기에 사람이 타서 움직이는 조금 더 큰 배는 일반적인 배, 배선이 되었죠. 그리고 작지만 길어서 빠르게 움직이는 배정은 고속정, 잠수정에 쓰고 있고요. 배박은 먼 바다를 오가며 물건을 실어 나르는 무역선으로 선박, 답례품에 씁니다. 마지막으로 어디에서도 보일 정도로 큰 배, 군사용으로 쓰는 배함은 항공모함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지금 정리한 자료는 제목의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연결된 링크를 통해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저도 많이 배운 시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더 유익한 영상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는 글씨 글맛입니다.